지금 시각 일곱 시 오십구 분입니다. 일곱 시 오십구 분. 구름이 많이 끼었네. 그 근처에 구름이 많이 끼었어. 시간 한번 보겠습니다. 여덟 시입니다. 여덟 시. 현재 시간 여덟 시. 현재 시간 여덟 시입니다. 해가 안 나타나네, 아직. 저기 좀 나타날 겁니다.
어, 이거 올라오네. 아, 올라오네. 아, 저 올라옵니다. 아, 저기서 올라오는구나. 아, 올라옵니다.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저 구름 저건 아무것도 아니네. 여기서 올라옵니다. 지금 여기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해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해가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이 분이네. 아이고. 현재 시간 여덟 시 이 분입니다. 이거 해 같은데? 예? 지금 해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그 구름이 앞에 많이 끼었어요. 전체는 막 벌건 빛이 막 주변에 비치고, 연기까지 나네. 여기는 빌, 빌딩에서. 요게 지금 달이 해입니다. 해. 아, 해입니다. 여기 지금 해입니다. 엄청 밝습니다. 아, 현재 시간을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삼 분입니다. 일월 팔일 수요일 여덟 시 삼 분. 일월 팔일 수요일 여덟 시 삼 분. 아이고, 해가 벌써 떴네. 해가 벌써 떴습니다. 여덟 시 삼 분입니다. 일월 팔일 수요일. 와, 해가 이렇게 뜨는구나. 와, 광채가 지금 엄청 굉장히 찬란하게 비칩니다. 육안으로 저 햇빛들 바로, 바로 바라볼 수 없을 만큼 눈이 부시면서 광채가 쏟아져 나옵니다. 아주 광채가 그냥 찬란하게 쏟아져 나옵니다. 와, 와, 지금 해가 뜨는 모습입니다. 해가 지금, 해가 지금 뜨는 모습입니다. 저 광채 한번 보세요. 와, 해가 뜨는 모습 지금 시간 보겠습니다. 지금 여덟 시 사 분입니다. 여덟 시 사 분. 와, 해가 떴습니다. 떴습니다. 해가 떴습니다.
광채가 아주 찬란하게 눈부시게 빛나고 있습니다. 저 빛의 광채가 대단합니다. 육안으로 보기가 힘들 정도입니다. 와, 그 주변에 구름이 많이 있었는데 구름도 빛을 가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와, 육안으로 볼 수 없습니다. 너무 빛이 찬란하고 광채가, 광채가 저 눈이 부셔서 바로 쳐다보지를 못하겠습니다. 캠코더 화면을 통해서는 볼 수가 있습니다. 일월 팔일 수요일, 일월 팔일 수요일 지금 아침 해 뜨는 장면을 지금 포착하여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시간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오 분이네. 현재 시간 여덟 시 오 분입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오 분. 현재 시간 여덟 시 오 분, 일월 팔일 수요일 여덟 시 오 분입니다. 네. 와, 햇빛이 완전 떴습니다. 여덟 시 오 분에 완전히 해가 떴습니다. 완전히 떴습니다. 정둥근형입니다. 정원형입니다. 원형. 한치의 오차도 없을 만큼 동그랗게 정원형입니다. 와, 저 불덩어리, 저 찬란한 광채 한번 보세요. 육안으로는 바로 볼 수가 없습니다. 엄청 빛이, 빛이 광채가 찬란해서 바로 눈이 부셔서 볼 수가 없습니다. 없을 지경입니다. 에, 훌륭합니다. 창조주의 솜씨 대단합니다. 예, 저 태양 광선이 온 지구촌 생명체에 에너지를 주고 살립니다. 예, 완전히 떴습니다. 산 위에 완전히 올라왔습니다. 정원행입니다. 아주 한치의 오차도 없이 정둥근행입니다. 와, 정말 신기합니다. 신기합니다. 정말. 현재 시간 보겠습니다. 현재 시간 여덟 시 벌써 칠 분입니다. 아, 해가 엄청 빨리 뜹니다. 일월 팔일 수요일 지금 여덟 시 칠 분. 제 스마트폰에는 지금 여덟 시 칠 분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야, 완전히 떴습니다. 네. 여덟 시 칠 분 현재 식장산 위로 떠오르는, 어, 아침 해를 촬영했습니다. 지금은 저 광채를 바로 바라보지를 못합니다. 너무 햇빛이 찬란해가지고 바로 쳐다볼 수가 없습니다. 육안으로는. 금성백조 I love you, I love 대한민국 태극기를, 어, 새겨놨습니다. 저 벽에다가 새겨놨습니다. 제가 현장을 가봤습니다. 예, 제가 현장을 가보니까, 아, 벽에다가 저렇게 세워, 저 그려놨습니다. 그려놨습니다. 벽에다가. 벽에다가 그려놓은 대한민국 태극기입니다. 네, 태양이 완전히 떠올랐습니다. 정둥근형, 어, 광채 불덩어리입니다. 어, 육안으로는 바로 쳐다볼 수 힘들 만큼 눈이 부셔서, 광채에 눈이 부셔, 부셔서 바로 바라볼 수 없습니다. 네. 벌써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일이 되었습니다. 일월 팔일 수요일. 와, 햇빛 광채, 광채 대단합니다. 아침 햇빛 대단합니다. 눈이 부셔서 바로 못 쳐다봅니다. 대단합니다. 저, 저 광채 열기도 대단할 겁니다. 지금 여덟 시 십 분. 네, 이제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덟 시 십 분 현재 시간, 에, 이천이십오 년 일월 팔일 수요일 지금 출근 시간입니다. 차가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네, 차가 많이 밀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참 출근, 출근하는 시간입니다.
예. 저저기는 식장산 정상 송신탑입니다. 식장산 정상 송신탑. 예, 해는 완전히 떴습니다. 중천에 떴습니다. 해는 완전히 산 위에 떠올랐습니다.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새해도 건강하세요.